훈련 없겠다 오늘 맞죠?
안녕하십니까, 이달입니다. 여기는 웰컴 복합센터입니다. 오늘 친구들이랑 간월산 찍으러 왔습니다. 아, 스마, 제대로 된 스마트워치가 없어서 정정건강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스마트워치를 하나 줘가지고 이제 노예가 됐습니다. 아, 가민 델타 솔라 하나 큰 선물 하나 받아가지고 저 앞에 가는 뚱뚱한 놈이 선물을 해줘서 노가, 노예 됐어, 노예.
누가 사, 그 뭐시고 런앤종주 티비 보면 늘 나온다. <laughs> 트레일 러닝 하지 마세요. 늘 나온다.
저한테 가민 시계를 준 형규의 친구고요.
아, 오케이.
받았네.
철인 삼 종 하고 있는 박승희.
쉬고 있습니다.
이 데크가 놓여있네. 원래 있었나?
원래 있었네.
아, 원래 있었나? 기억이 없다.
어, 새 신발, 새 신발.
누가?
새 신발. 새 신발을 신으니까 새 신발.
후지 트레일 아이가?
어, 이거 전에, 전에 신었나? 저번 주에 신었잖아.
가라 그냥.
후지 트레일이잖아 이거.
그래, 새 신발.
내년에 후지 트레일 투 나온다.
그래.
아.
바꾸겠네.
바꾸기는 뭘 바꿔 임마.
새로 사겠네.
어. 삼거리입니다. 칼바위로 안 가고 간월산 삼 점 구. 간월재까지는 거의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겠지. 다 뛰있다. 아, 그래. 아, 잘 뛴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심박수 조절합시다.
화이팅!
아, 잘한다. 아이고, 떼죽다. 나는 떼죽다. 저거 동네라고 졸라 잘하네. 김현규하고 승희하고. 언양읍, 언양읍 산악구조대입니다. 이 친구가 응. 구구밤 점검까지 딱 하고. 노아에 왔나? 비밀번호 모르면 뭐야노? 니가 관리하는데. 아, 그렇지.
안 보인다. 눈이 어두워가지고.
아, 눈이 어두워서 안 보이네.
어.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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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시설물 다 새로 넣어가지고 깨끗합니다.
아, 오,
이렇게 다 새로 넣어놨어요.
오, 아이고.
또, 막, 좋네.
이 안에 처음 봤죠?
야, 좋네.
처음 봤죠? 처음 봤죠?
야, 산악구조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요번에 산불 할 때 상당히 고생한 친구입니다.
아, 고생했지.
고생했나?
야, 옆에 불에 타 죽을 뻔했다 그러나, 형규.
그래. 이 불 날라오는 거 못 봤지?
못 봤어.
장난 아니다, 그냥. 누가 휘발유통에 불 넣어갖고 화염병 던지듯이 턱 던진다.
아.
우 이래서 던진다니까, 그리.
간을 아직 임도 나오기 전입니다. 아따, 시원하네. 이 퍼지부터 초반에 퍼져가지고 다 걸어간다.
안 퍼졌어요.
퍼지지 뭐. 동네라고 억수로 잘 올라간다. 와, 대산도 못 올라갔었는데.
누가?
김형규, 김형규니
무슨 소리 하고 있노? 그때는 컨디션 조절이 잘 안 된 거지. 그리고 대사는 계획이 없었던 게 아니라 갑자기 가자 거야, 니가. 우리 또 그런 데 약하다.
오늘 보니까 색깔이 다 위에 색깔이 초록색, 형광색.
왔다, 힘들어. 형광색
말도 안 했는데 깔맞춤 때부터. 아, 임도 다 왔습니다. 이제 간월재 임도 꼬부랑길 열한 개 코스. 웰컴에서 간월산까지 몇 킬로?
사 점 육.
사 점 육. 지피에스만 정확하다. 철인 삼 종이 이래 허약해 되겠나?
응.
아, 아, 아,
응. 응.
따라잡아야지. 야, 저거 동네라고 뒤따 잘 간다. 철인 삼 종 뭐하노? 어? 퍼집붙다. 철인 삼 종 퍼집붙다.
신앙만.
신앙만이라.
어, 그거 딱 안 간다.
고성 아이언맨 안 가나? 고성 아이언맨 안 가고 마산 신항만만
힘들다. 어, 가까운 데 갈게다.
가까운데.
어, 아내가 허락 안 해준다.
마누라 허락 안 해네. 아유, 불쌍한 영혼들이다 마.
남자들 다 그런 거 아이가.
그런 기가
그래.
현규 빼고.
어, 왜?
어, 지영이 허락 필요 없잖아.
이거. 야, 뭐든지 허락보다 용서가 빠르다.
<laughs> 맞나?
허락받는데 삼 개월 걸릴까 용서하는데 이 주면 끝난다.
어. <laughs> 허락받는데 삼 개월, 용서받는데 이 주랍니다. 참고들 하세요, 우리 유부남들. 저는 그냥 통보하는데. <laughs> 욕 들어먹고 가는데. <laughs> 신났다. <laughs> 산악구조대가 이래 약해야 되겠나, 임도에서.
아, 힘들다, 힘들다.
어, 호수 끌고 날아다니나, 아가. 꼬부랑길 아직 열 개 남았다. 커브.
체력 조절해, 체력 조절.
커브 열 개 남았다.
아니, 우리 일요일 날.
간월재 임도 꼬부랑길에 새로운 유적묘가 생겼습니다. 깨끗합니다. 물이 오늘 물이 짤짤짤 나오네.
니 보온병 나온나? 야, 간월산에 가, 간월산 넘어가가
배내봉.
배내봉 쪽으로 가다가 보면은 사슴 농장에서 올라오는 임도길이 있거든.
어, 있지.
빠지는 길. 어, 그걸로 빠져서 임도 일로 올라오자.
어, 그러자.
어, 그러자.
너그 동네께는 니가 해라.
그 길은 조금 또 그거 할 수 있다.
어. 곰탕이네, 영아. 김영기 언제까지 뛰는가 보자. 아따. 아, 시원, 시원하다. 야, 억새가 살살 올라온다, 야. 그자. 어. 어. 아. 아, 다 초록초록합니다. 간월재가 다음 달이면 유티엠피가 열리죠. 파워워킹, 파워워킹. 아따. 파워워킹.
지금 찍어줘야지. 종목 저거.
구조모?
어.
간월산 규화목입니다.
그럼 선명하게 빈다. 오.
어, 맞네. 물 뿌니까 선명하네.
응. 야, 생유, 생유지.
나무가 화석된 거네.
어, 나무 와서 땡.
어. 그냥 무조건 물 뿌리니까 억수 선명하네. 어. 역시. 동네, 너그 동네답다. 와, 산업구조대답다. 와, 따.
아, 진짜 시원하다. 로컬이다. 와, 한 시간 삼십 분 정확하다, 마. 지걸음 딱 한 시간 삼십 분이다, 마. 대단하다.
아, 아, 시원해.
어, 곰탕이 하시네.
아니다.
자, 배내봉으로 갑니다.
날라, 날라.
배내봉 갔다가 옆으로 빠질기제.
가는 길에요.
가는 길에서 빠지나? 아, 이슬이 와갖고 약간 미끄럽겠다. 조심들 해라. 봐라, 조심해라 했는데 그 새끼 슬라이딩 한다. 아이고, 이놈아.
이런 걸 안 먹으니까.
아니, 지금 되게 미끄럽네.
미끄럽다. 조심 조심.
또 하나 미끄러지줘야 또 하나 나오는 거 아이가?
아, 아니다. 아까 뒤에 승희 미끄러진 거 못 찍어붙다.
어. 아, 내가 또 한번 미끄러지줘야 또 영상이 또 나오는데.
마, 다친다. 안 미끄러진 게 좋은 기다. 조심해라.
와, 이거 한번 쳤어.
요 선두권도 다 뛰다닌다.
그러면 내가 또 만나야 되잖아.
선두권은 계속 뛰어. 이거도 다운힐 해야 돼.
내가 알았다. 그러면 내가 또 만나야 된다, 이거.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선두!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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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보폭 크게 가지 마라. 니 신발 미끄럽더라.
얼마 안 되면.
돌 많은데 마. 요 다 돌인데.
또 돌 미끄럽게.
간월산에 다 돌인데.
얼마 안 되는.
확실히 다른다. 방방방방 뜬다.
날라, 되게.
촉진법 아이가? 촉진법. 촉, 촉진법을 쓴.
요리 가면 왼쪽으로 빠집니다. 배내봉 가기 전에.
로컬 따라 가보자. 이 길이 끝을 궁금하네.
어?
이 길 자체가 궁금해.
이게 괜찮지? 이게 괜찮다니까. 사람들은.
여기 베네 이봉 임도길 그거가 공영주차장 그 올라오는 그 길이지.
어, 맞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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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지?
그래. 그게 사슴 농장 아이가, 사슴 농장.
아, 거기 요로 또, 또 여기서 또 빠지는 길이 있구나.
어.
이게 산악대회 가면 저 요쪽으로 말고 저 요 임도 저 밑에서 오는 길도 있거든.
요 인도길 여기. 맞아.
아, 이 두 개구나. 아, 요 간월재 오기 전에 중간 지점에서 또 빠져가지고 이 임도 저 밑에서 타고 합류했고 요 임도 오잖아, 간월재.
있지.
요거는 지금 간월재 정상에서 또 요로 오는구나.
정상에서 조금 내려오면은 거기 공영주차장이 있거든.
어, 그래 그래, 요쪽으로 오는구나.
거기서 오는 거야. 어.
아, 요 임도길이 곳곳에 있네. 합류하는 길이.
어, 알았어.
아, 베네이 공영 주차장입니다. 이 길은 제 그 산악 마라톤 대회 영상 보시면 저 밑에서 중간에서 또 합류하는 길이 있습니다. 아, 이게 베네이 공영 주차장에서 저 간월산으로 바로 올라가는 길이 중간에 한 개 있네요. 저도 요쪽 라인으로 와서 요 임도 오는 길이 처음이니까.
아, 그만 찍어라. 씨. 힘들다. 런앤종주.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예, 화이팅!
아, 이거는 아까.
<laughs> 야, 울산 산악구조대가 <laughs> 민간인한테 추월당했다. <laughs> 와, 화이팅 하세요. 경기 빡치다. <laughs> 니는 구조대 반납해라.
예.
일부러 안 뛰려고 했는데 뛰셔가지고 제가
예. 예. 아,
맞춰 떠본, 뛰어본다 하고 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요?
네.
이야, 다, 잘 뛰십니다. 평상시에 러닝 어디서 꾸준히 하시는겠네.
네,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 어디?
해양공원.
해양공원?
해양공원.
해양공원? 마산 해양공원.
네네.
아, 그래요?
네.
아, 어디 뭐 크루에도 가입돼 있으시고, 개인으로만.
아니요. 네.
아, 저하고 똑같은 독고다이네요.
네. 네.
예. <laughs> 어.
혼자 가야 재밌다.
그러면,
지금 뒤에 친구들 걸어오고 있어요.
아, 아까 그 두 분들. 어. 간월산, 간월재 다 왔습니다. 매점은 아직 문 안 열었고요. 열 시부터네, 매점. 아, 다. 오늘 동남아 맞네. 자, 이제, 출발 가죠. 오늘 마요. 동남아 맞네. 죽어버렸다, 새끼들. 마지막에 스퍼트 때려가.
그런 걸 영상에 남겨야지. 아, 유튜버가 진짜, 진짜 유튜버 치고는 순발력 없자.
안 찍었나? 아. 땡!
안 되겠다.
땡 했었어야지. 씨, 저기 졸라 빼삐고, 씨발, 내보고 뛰어오란 말이 되나.
안 되겠다. 그거를, 그거를 살렸어야지.
아, 내 씨.
그래. 끝까지 재밌게 하는 그런 거 못 살리고 뭐.
계속 앞에 갔었어야 돼.
엄마, 아빠, 오늘 창피했는데 내가 운동화를 아주 좋게 네. 자기들 아, 화이팅! 다 왔다.
밥 먹으러 가자.
가자, 들어가자.
밥 먹으러 가자.
한 번도 못
간월재
나 그때 누가 더 줬는데?
웰컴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 두명 더 줬나?
현재 십삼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세 시간 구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아, 자, 알탕 해야지, 알탕. 알탕 해야지. 현재 십삼 킬로미터 코스가.
내 전용 알탕 데 있다.
밥 먹으러 가자.
내 전용 알탕 코스 딱 하면 된다.
아, 너 배가 안 고프나?
그냥 그냥 배고
과연 저 둘이가 올해 오픽을 완주할 수 있을 것인가? 두둥.
한번, 한번 갈래?
세르파 버전으로 가야 되는데. 걱정
와, 와, 근데 뛰셨네.
내보고 등산 배낭 메고 오라는데. <laughs>
몸 다 담그고 싶으면 요가 낫고, 반쯤 담그는 게 요가 낫고.
우와, 저 졸라 깊네. 우와, 대박. 다이빙 해도 되겠네.
오, 나는 요가 봐야지.
우와, 좋나?
어, 좋지, 좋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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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씨. 야, 내서가 더 시원하다. <laughs>
뺀다.
우와, 와, 깊은 데로 가보자.
내려가봐라. 우와.
투예. 우와, 시원하다. <laughs> 안 춥다. 잘 돼 있나?
그래, 그래요. 그 몸, 몸 다 담그고 싶은 거 들어가면 돼.
오, 이거 훨 좋다, 야. 오, 찌개다 들었다.
어. 줘야지. 어, 뛴다.
오. 모자이크 처리도 안 되고 어떡 가고 있나.
아,
아,
해도 된다. 나는 이거 또 입어야 되잖아. 그렇지, 입을 수밖에 없지.
아, 아직까지 날이 무진장이 덥습니다. 그죠? 웰컴에서 간월산 찍고, 어, 배내봉 가기 전에 자트를 해서 이제 배내 이봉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임도길에 합류를 해서 다시 간월재 왔다가 돌아오는 원점 회귀 코스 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아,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